이제 라면을 먹을 거예요. 소세지도. 아이고. 난지는 좀 화려하진 않은 것 같아. 예쁜 건 망원이 더 예뻐. 영상에는 국회의사당이 나오지 않고 있어. 아직까지는 바람이 춥기는 <laughs> 하지만 이렇게 막 추운 정도는 아니고 쌀쌀한 정도?
되게 예쁘게.
어떻게 해야?
엄청나게
찍는데 의의를 둔다. 이것저것 살 게 있어서 스타필드에 가는 중이에요. 여행 갈 준비도 할 겸, 여행 갈 준비가 거의 다구나. 여행 갈 준비하러 스타필드에 가는 중입니다. 풍선을 살 거예요. 헬륨 풍선은 아니고 그 은박 풍선? 그런 게. 맞아, 고기만. 이거 읽으면 되는 거예요? 오케이 구글, 1부터 30까지 숫자 중 하나 골라줘. 오케이 구글, 1부터 30까지 숫자 중 하나 골라줘.
알겠습니다. 14.
14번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를 먼저 봤어야 되는데 제일 마지막에 봤어요. 구글홈 집들이에 가서 구글홈 모양으로 생긴 선물을 받았어요.